처음에 for more information 맞아. 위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올리라 했어. 일치 불일치. 근데 이렇게 그 주소나 웹사이트 그리고 전화번호 나온 거는 안 읽어도 되고 보통 안 나와. 그러면 하나 더 올라가서 안 나오고 그 위에 Get ready to show the world what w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. What 무엇인지 all about 전부 블루베이에 대한 전부가 무엇인지 그 세계를 get ready to show 보여줄 준비를 해라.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세계. 그다음 위에 winner announcement니까 수상자 발표는 July 칠월 이십오 일 금요일이고 오후 한 시에 이거 안 나오고 그다음 두 번째 second place 이등상은 four winner winner 네 명이고 오백. 그다음 그 위에 일 등 수상자는 two winner. 또 다 뭐야? 아, 일치하는 거구나. 그러니까 일 번 아니 오 번 아니지. 왜냐면 일 등은 오백이 아니라 칠백이고 그 다음에 사 번 위에 계속 올라가. Award 이제 끝났고 일, 이, 삼, 사, 오 번에 없고 그 위에 어 일단은 how to enter 부분 보면은 위에 문단 upload your video를 to your personal 개인적인 그런 유튜브 채널에 너의 비디오를 업로드해라. 답 사 번이지.